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오늘 내가 가진 10,000원이 과연 10년 뒤에도 똑같은 10,000원일까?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절대 아니죠. 돈의 가치는요, 시간이 흐르면서 계속 변하거든요. 자, 지금부터 이 돈과 시간 사이에 숨겨진 아주 흥미로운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여기 실제 사례가 있습니다. 2019년에 어떤 야구 선수가요, 무려 2억 4,500만 달러짜리 계약을 맺었어요. 와, 정말 어마어마한 액수죠. 신문 일면을 그냥 다 장식할 만한 그런 숫자잖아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진짜 던져야 할 질문이 있어요. 과연 이 계약의 진짜 가치가 저 숫자 2억 4,500만 달러가 맞을까 하는 거죠.
네, 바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려면요. 우리가 금융의 가장 기본이면서도 또 가장 핵심적인 개념 하나를 꼭 알아야 합니다. 그게 뭐냐? 바로 돈과 시간의 진짜 가치에 대한 이야기예요.
금융세계를 움직이는 가장 기본적인 원칙, 바로 화폐의 시간 가치입니다. 말이 좀 어려워 보이지만 개념은 정말 간단해요. 자, 여러분한테 지금 당장 100만 원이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 돈을 그냥 서랍에 넣어두실 건가요? 아니면 은행에 넣어서 이자라도 받거나 어딘가에 투자를 하시겠어요? 그쵸? 바로 그겁니다. 지금 당장 돈을 굴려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잠재력. 바로 이것 때문에 오늘의 돈이 미래의 똑같은 돈보다 항상, 언제나 더 가치가 있는 거예요.
좋아요. 그럼 오늘의 돈이 미래에 더 가치 있다는 건 알겠는데, 그래서 구체적으로 얼마가 될까요? 이 질문에 답을 해주는 첫 번째 도구가 바로 미래가치라는 개념입니다. 내 돈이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불어나는지 그 원리를 한번 같이 보시죠.
자, 이 그림을 한번 보세요. 이게 바로 그 유명한 복리의 마법을 보여주는 건데요. 좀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 핵심은 간단합니다. 처음에 100달러가 있었어요. 이게 연 8% 이자를 받아서 1년 뒤에 108달러가 됐죠. 여기까지는 쉽죠. 진짜 중요한 건 바로 2년 차예요. 이때는 원금 100달러에만 이자가 붙는 게 아니라 이자까지 합쳐진 108달러 전체에 다시 8%가 붙는 거예요. 그래서 116.64달러가 되는 거죠. 어때요? 이렇게 이자가 또 이자를 낳는 방식. 이게 바로 시간이 지날수록 돈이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복리의 무서운 힘입니다.
그러니까 방금 보신 그 그림의 원리는요, 사실 이 세 단계로 딱 정리돼요. 첫째, 내 돈에서 시작한다. 둘째, 이자를 붙인다. 셋째, 그 이자 붙은 돈 전체에다가 또 이자를 붙인다. 이걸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이 단순해 보이는 과정이요, 사실은 부를 쌓아 올리는 가장 근본적인 엔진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미래 가치를 봤으니까 이제는 반대 방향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게 사실 훨씬 더 중요하고 강력한 개념일 수 있습니다. 뭐냐면 미래에 내가 받을 돈이 과연 오늘 시점에서는 얼마짜리일까? 이걸 계산해 보는 거예요. 여기서 할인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이걸 그냥 금융계의 타임머신이라고 생각하시면 아주 쉬워요. 1년 뒤에 받을 돈, 5년 뒤에 받을 돈, 저 멀리 10년 뒤에 받을 돈들을 전부 타임머신에 태워서 지금 현재라는 한 지점으로 쫙 데려오는 거죠. 왜냐? 그래야만 얘네들의 진짜 가치를 서로 공평하게 비교할 수 있으니까요.
자, 이 그림이 바로 그 할인 과정을 아주 잘 보여주는데요. 보세요. 5년에 걸쳐서 매년 1,000달러씩 받는 돈이 있어요. 이걸 하나하나 현재 시점으로 데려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점이 뭐냐면 1년 뒤에 1,000달러보다 저 멀리 5년 뒤에 1,000달러가 현재 가치로 따졌을 때 훨씬 더 작다는 거예요. 당연하겠죠. 더 먼 미래일수록 우리가 기다려야 하는 시간도 길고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니까요. 그만큼 가치가 깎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전부 다 현재 가치로 바꿔서 더해봤더니 결과가 얼마가 나왔을까요? 바로 4,212.37달러입니다. 자, 보세요. 분명히 총 받는 돈은 5,000달러인데 이거 현재 가치로 따지니까 4,200달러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거의 800달러가 시간 속으로 그냥 증발해버린 셈이죠. 와, 이게 바로 화폐의 시간 가치가 만들어내는 어마어마한 차이입니다.
자, 지금까지 배운 이 강력한 현재 가치 개념, 이제 이걸 우리 실생활에 아주 아주 밀접한 문제에 한번 적용해 볼 시간입니다. 매달 돈을 내거나 혹은 매달 돈을 받는 거의 모든 상황에 해당되는데요. 바로 연금의 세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연금이라고 하니까 뭔가 되게 어렵고 나이 들어서 받는 돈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사실 우리 삶 곳곳에 연금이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 매달 내는 자동차 할부금 있죠? 주택담보대출 원리금은요? 아니면 꼬박꼬박 붙는 적금이나 은퇴연금. 이 모든 게 다 금융에서는 연금이라고 불러요. 똑같은 돈이 일정 기간 반복되는 거, 그게 다 연금인 거죠.
우와, 갑자기 웬 공식이냐고요? 하하, 절대 겁먹지 마세요. 이걸 뭐 외우라는 데 아니고요. 이 공식은 복잡한 수학 문제가 아니라 방금 말씀드린 그런 온갖 종류의 연금 문제를 한 방에 해결해주는 아주 편리하고 강력한 단축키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도구 하나만 있으면 그 복잡한 계산들을 정말 간단하게 끝낼 수 있거든요.
좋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금융 지식 레벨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해 드릴 약간 전문가 팁 같은 걸 알려드릴게요. 이건 진짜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은행이나 금융사 광고에서 보는 이자율 있잖아요? 그게 항상 우리가 실제로 내거나 받는 돈을 의미하는 건 아니거든요. 금융계약서에 깨알같이 적혀있는 작은 글씨들, 그 속에 어떤 비밀이 숨어 있는지 아는 게 곧 내 돈을 지키는 일입니다. 왜냐? 보이는 숫자가 전부가 아니기 때문이죠. 이자율에는요, 말 그대로 두 개의 얼굴이 있어요. 하나는 광고에 대문짝만하게 나오는 표시 이자율, 즉 APR이고요. 다른 하나는 복리 효과까지 전부 다 계산해 넣어서 우리가 진짜로 부담하거나 받게 되는 실효 이자율, EAR입니다. 핵심은 딱 이거예요. 돈을 빌릴 때는 이 실효 이자율이 얼마나 높은지, 반대로 저축할 때는 이 실효 이자율이 얼마나 높은지를 꼭 확인해야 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진짜 숫자는 바로 이 실효 이자율이니까요. 자, 이 차트를 보시면 그냥 한눈에 이해가 되실 겁니다. 광고에 나오는 표시 이자율은 전부 15%로 똑같아요. 그쵸? 근데 왼쪽부터 보세요. 그냥 1년에 한 번 이자를 계산할 때랑 가운데처럼 6개월에 한 번씩, 그리고 오른쪽처럼 3개월에 한 번씩, 이렇게 이자를 계산하는 횟수, 즉 복리 주기가 짧아질수록 우리가 실제로 내야 하는 실효 이자율 EAR이 어떻게 되죠? 네, 점점 더 높아지는 게 눈에 보이시죠? 이게 바로 광고 문구 뒤에 숨어있는 보이지 않는 복리의 힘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배운 이 모든 것들을 딱 한 문장으로 압축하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이겁니다. 주식이든 채권이든 심지어는 회사 하나 전체든 거의 모든 금융자산의 가치는 결국 그 자산이 미래에 나에게 가져다 줄 모든 현금의 현재 가치를 싹 다 더한 것이라는 거죠. 이 하나의 원칙이 금융의 거의 모든 세계를 관통하는 정말로 강력한 아이디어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금융의 비밀 언어를 해독하는 법을 배우셨습니다. 단순히 눈에 보이는 숫자 너머에 있는 진짜 가치를 꿰뚫어 볼 수 있는 눈을 갖게 되신 거죠. 자, 이 새로운 관점으로 앞으로 여러분이 마주할 다음 대출, 다음 투자 또는 중요한 계약 협상을 어떻게 바라보시겠습니까? 아마 이전과는 완전히 다를 겁니다.